예, 안녕하세요. 노동백과 시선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 예, 해고 이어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법에는, 근로기준법에는 딱 해고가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예, 징계해고와 그 다음에 정리해고, 예, 경영상 이유 해고, 딱 이 두 종류만 기재를 하고 있는데, 통상해고라는 일반 해고라는 또 용어가 우리 교과서에는 등장을 해요. 예, 이게 이제 해석으로 좀 만들어내어진 해고인데요. 좀 차이가 뭐냐면은, 23조인 그 징계해고는 말 그대로 이제 노동자의 귀책 사유를 이유로 한 해고라고 한다면은, 이 정리해고는 경영상의 이유가 되겠죠. 근데 이 일반 해고라고 하면은 뭐 둘 다 그렇게 뭐 잘못한 건 없어요. 누가 귀책 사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노동자의 채무 이행이 불가능하게 된 상황. 어쨌든 노동계약도 채권 채무를 이행하기로 하는 계약이잖아요. 그러니까 노동자는 노동력을 제공 가능한 상태로, 처분을 가능한 상태로 사용자한테 준비를 시켜놔야 되고, 사용자는 그 노동력을 수령을 받았으면은 그 대가로서 임금을 제공하기로 하는 그러한 절차를 가진 내용인데, 이 계약을 이행하게 될 수 없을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일반 해고라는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합니다. 뭐 헌법재판소에서는 뭐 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질병에 걸렸거나 어떤 특정한 자격 상실, 예를 들어 뭐 버스 운전기사분이 뭐 버스 운전면허가 취소당하면 뭐 자격 상실 상태가 되겠죠. 뭐 이런 상태가 되거나, 뭐 예를 들어 항공기 파일럿이 뭐 기장 면장을 뭐 취소당하게 되면은 뭐 더 이상 비행기 운항을 못 하잖아요. 이런 케이스거나, 또는 업무 능력을 뭐 상실하거나, 예, 또는 업무 능력이 뭐 지극히 떨어지는 경우, 이거 일반 해고로 볼 수 있는지 좀 논쟁거리는 있는데 그건 좀 나중에 이따가 설명 좀 드릴 거예요. 이러한 케이스를 일반 해고로 이제 분류하기를 합니다. 실무에서는 일반 해고가 그렇게 많이 등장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근로기준법에 이제 없는 해고인데다가 사실상 이 정도 상황이 되면은 웬만하면은 자발적으로 노동자들이 퇴사하는 경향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사용자 쪽에서도 적극적으로 퇴사를 권유하고 그래서인지 예를 들어 뭐 신체 장애로 인해서 일반 해고에 이르고 이런 경우가 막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접할 수는 있는 상황인데 주로 이제 그 업무를 할 수 없는 뭐 정신질환, 그런 문제 상태가 지속 반복되어진다거나, 또는 어떤 뭐 그 운전을 할 수 없는 정도의 뭐 장애가 온다거나 이런 케이스에서는 왕왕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케이스가 곧바로 해고로 이어지는 거니 해고로 이어지면 정당성 인정받을 수 있겠느냐? 예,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이때 이제 주로 법원에서 좀 관심 있게 보는 것은 사용자의 배려 의무를 좀 관심 있게 봐요. 이게 뭐냐면 뭐 예를 들어 곧바로 업무 능률이 떨어지면 바로 해고, 이건 좀 부당 해고로 인정될 확률이 높겠지만, 예, 뭐 배치 전환도 해보고 다른 업무로도 맡겨보고 좀 난이도가 쉬운 업무로 하향도 시켜보고 뭐 전환도 해보고 뭐 이런 조치를 취했다면은 상당 기간 이런 상태를 유지해 왔다고 인정되어질 경우 좀 해고가 정당하다고 보는 경우가 많죠. 예, 뭐 딱 법에 있는 건 아닌데 통상 1년이 넘어가면 좀 위험하다고 봐요. 뭐 가령 예컨대 뭐 암질환에 걸리신 분이 2년이 넘어도 완치가 안 되고 3년이 넘어도 완치가 안 되는 경우에는 회사가 계속적인 휴직을 통해서 어느 정도 배려 의무를 이행하고 나면은 해고로 나가는 것도 아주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좀 소개가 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산업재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무제한적이진 않습니다. 어쨌든 채무를 이행할 수 없는 상태가 굉장히 오래되고 2, 3년이 넘어간다면은 상황은 좀 어려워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간혹 이제 산업재해를 인정받으신 분들도 오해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산업재해가 끝나고 퇴사하기도 싫고 직장에 돌아가기도 싫고 뭔가 산업재해는 연장은 안 되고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요, 예, 방법은 회사에서 나가게 되는 수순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일반 해고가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절대로 고용 안정을 보장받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이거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예. 또 일반 해고 얘기 나가면은 뭐 저희가 뭐 파산, 폐업하는 경우도 좀 얘기 드릴 수 있겠죠. 예. 회사가 아예 폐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거를 정리해고로 보진 않습니다. 뭐 이제 정리해고나 뭐 경영상 이유 해고 또는 뭐 징계해고로 볼 수가 없는 영역이죠. 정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회사가 문을 닫았다면. 다만 뭐 위장 폐업의 경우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말 그대로 사업주 명칭만 바꿔서 그대로 사업을 계속하거나 뭐 이어서 뭐 다른 뭐 사이트 가서 또 다른 사업을 차려놓고 하거나 이런 경우는 뭐 손해배상 대상도 되기도 하지만 그 자체로 해고, 그러니까 일반 해고로 보지 않는, 그야말로 이유 없는 해고로 보게 되는 이런 문제도 발생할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채무의 불안정 이행, 이거는 좀 징계 해고로 좀 보는 경향이 있는데 어쨌든 일반 해고의 또 하나의 유형일 수도 있어서 오늘 좀 다뤄보긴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능력치가 안 좋아서, 말 그대로 이제 일을 잘 못해서 해고시키는 경우, 그러니까 잘못한 건 뚜렷이 없어요. 그러니까 귀책 사유가 있는 건 아닌데 능력치가 안 좋았을 때도 채무 이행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는 이른바 해고로 갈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는 법원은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안 되고 최소한 기대할 수 있는, 일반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최소한의 수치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이 장기화되어졌을 경우에는 이것이 징계 사유로도 될 수 있고 이를 비잡어 해고할 수도 있다. 이런 뭐 판례는 내놓고 있습니다. 이른바 이제 쉬운 해고죠. 제가 뭐 방송을 통해서도 곧잘 얘기 드렸는데 한 2, 3년에 걸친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상당히 장기간에 걸쳐 이루어지는 절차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step by step으로 계속 밟아간다면 대부분 해고는 정당하다 나온다. 그런데 이제 작은 회사에서는 이거 좀 하기 힘들어요. 워낙 장기간에 걸쳐서 진행되어야 되고 말 그대로 최소한에도 미치지 못한 수준을 사용자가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최소한에 미치지 못한 게 뭘까요? 사실 영업사원들 같은 경우는 좀 판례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 10개 팔아오는데 뭐 하나도 못 팔고 이 상태가 장기간 지속되고 교육을 해봐도 안 되고 시험을 봐도 시험도 안 되고 뭐 이런 경우가 지속된다면은 말 그대로 저성과자 해고, 즉 채무 불이행에 완전한 채무를 이행할 수 없는 상태로 봐서 해고하는 것도 가능은 하다. 이런 판결들이 있습니다. 거꾸로죠. 이거 방어하기 위해서는 거꾸로 이제 준비해야죠. 나는 최소한에 미치지 못한 사람이 아니었고 정말로 최선을 다한 조건을 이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의 귀책으로 해서 조건 때문에 이행이 안 되어졌다거나 경영 환경적인 사항 때문에 이행이 안 됐다는 것을 입증하게 되면은 이런 해고는 못 나간다는 뜻. 자, 오늘 노동백과 시선에서는 짧게 일반 해고를 좀 살펴봤습니다. 어쨌든 귀책 사유가 없더라도 영원히 일을 안 하고 안전한 지대는 없습니다. 어쨌든 노동관계이기 때문에 채무 이행과 채권의 수령이 어쨌든 이게 이루어져야지만 노동관계가 계속되는 거지, 이걸 벗어나서 계속된다는 건 상상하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노동백과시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네이버 카페 이용해 주시면 좋고, 그다음에 카카오톡에서 친구 찾기로 노무법인 시선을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